팬암 게임 설명. 게임 나이는 십이 세 이상이며 이에서 사 인까지 즐길 수 있는 게임으로 약 육십 분 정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평점은 십 점 중 칠 점 육 점이고 게임 난이도는 오 점 중 이 점 사오 점입니다. 게임 목적. 여러분은 신생 항공사의 운영진으로 경쟁 항공사보다 빨리 신규 공항과 항로를 취항시켜 많은 수익을 얻고 본인의 항공 노선을 대형 항공사인 팬암에게 판매하여 보다 큰 수익을 얻어야 합니다. 수익을 바탕으로 세계적 항공사인 팬암 주식을 최대한 매입하여 팬암의 대주주가 되면 게임에서 승리를 할 수 있습니다. 게임 흐름. 여러분은 매 라운드마다 고용한 기술자를 파견하여 공항을 건설하고 행선지 카드를 확보하며 비행기를 구매하고 신규 항로를 개척하면서 지식카드를 얻을 수 있습니다. 본인의 항로를 팬암에게 판매하고 건설한 공항과 취항 항로마다 각각의 운영 수익을 받고 수익으로 팬암 주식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게임 준비하기. 각자의 공항 마커를 보드판 좌측 상단 옆에 놓습니다. 행선지 카드들 잘 섞어서 빈칸에 앞면이 보이게 놓은 후 비행기 트레이드를 보드판 측면에 배치하고 보드판의 삼 번 크루저와 사 번 제트칸을 카드 타일로 덮어줍니다. 지식카드를 잘 섞어서 보드판 위에 놓습니다. 각각의 라운드 카드 네 장 중 한 장씩을 뽑아서 낮은 순서가 위로 가게 정리하여 보드 중앙에 이벤트 칸 위에 놓습니다. 팬암 경로 마커와 돈 그리고 팬암 주사위와 주식을 보드판 옆에 놓습니다. 주식 마커를 보드판 하단 옆에 놓습니다. 개인 준비물. 각자 원하는 색상의 보드판을 가져온 후 자신의 색상에 맞는 트리모터 두 대와 클리퍼 한 대의 비행기를 받습니다. 투입 마커를 개인판에 숫자 영 칸 위에 올려놓습니다. 플레이어 인원별 고용되는 기술자의 수. 사 인인 경우 기술자를 세 명을 고용하고 삼 인인 경우 기술자를 네 명을 고용하고 이 인인 경우 기술자를 다섯 명을 고용합니다. 행선지 카드를 두 장씩 받고 모두 공개되게 놓습니다. 그리고 지식카드를 비공개로 한 장씩 받고 초기 자본금으로 십이 원을 받습니다.
게임 진행. 각 라운드는 네 단계로 진행됩니다. 제일 먼저 이벤트 단계로 이벤트 카드를 공개하고 해당 효과를 즉시 적용합니다. 두 번째로 기술자 단계는 각자 차례대로 원하는 액션 칸에 기술자를 놓습니다. 세 번째로 해결 단계로 각각의 액션 칸에 해당 액션을 실행합니다. 마지막으로 팬암 단계로 팬암 노선을 확장하고 각자의 수익과 주식을 얻습니다. 이렇게 칠 라운드를 반복한 후 게임을 종료합니다. 게임 시작하기, 선 플레이어 정하기. 가장 최근에 비행기를 탑승한 사람이 선 플레이어가 되고 선 플레이어 마커를 받습니다. 첫 번째, 이벤트 단계. 뚜판 가운데에 이벤트 카드 더미에서 라운드 일에 카드를 공개하여 해당 이벤트를 즉시 실행합니다. 카드에 표시된 주식 가격 단계대로 주식 마커를 해당 위치에 놓습니다. 주식 단계 표시. 주식 마커가 한 칸 올라갑니다. 주식 마커가 한 칸 내려갑니다. 주식 마커가 해당 숫자 칸으로 갑니다. 두 번째, 기술자 단계. 기술자들을 각각의 입찰 트랙 칸에 배치합니다. 우선 배치, 단 첫 라운드는 제외되며 전 라운드에서 지시카드의 가장 왼쪽에 배치된 기술자부터 원하는 칸에 우선 배치됩니다. 일반 배치하기, 선부터 시계 방향으로 순서대로 차례마다 기술자를 한 명씩 원하는 칸에 배치합니다. 입찰 트랙인 A, B, C 칸인 경우 입찰 트랙은 네 칸으로 구성되며 해결 단계 시 반드시 해당 비용을 지불해야 합니다. 만일 돈이 부족한 경우 해결 단계를 참고하세요. 칸인 경우 원하는 칸에 기술자를 놓습니다. 해당 칸에 기술자가 있는 경우 상위 금액의 기술자를 배치해야 하고 기존의 기술자는 원래 플레이어에게 돌아갑니다. 작업장인 디 이의 칸인 경우 빈 칸인 경우 맨 왼쪽에 기술자를 배치합니다. 기술자가 있는 경우 기존 기술자의 오른쪽에 배치합니다. 더 이상 배치할 기술자가 없는 경우 패스하고 모두 패스하면 해결 단계로 넘어갑니다. 세 번째, 해결 단계. 공항부터 지시카드까지 순서대로 해당 칸의 액션을 실행합니다.
돈이 부족한 경우 유일하게 게임 중에 주식을 팔 수 있습니다. 입찰 금액을 낼 수 없으면 현재 보유 중인 주식이 강제로 판매됩니다. 판매되는 주식은 주식 마커의 시세보다 이 달러 적게 판매됩니다. 주식을 전부 판매해도 지불할 수 없으면 모든 돈과 주식을 잃고 더 이상 액션을 할 수 없습니다. A. 공항 액션. 입찰한 곳에 금액만큼 은행에 지불합니다. 공항을 가져와서 또 위에 원하는 빈칸에 도시에 올려놓습니다. 공급처에 공항이 없으면 기존의 공항을 재배치할 수 있습니다. 공항 칸에 배치된 기술자를 회수합니다. 개인판에 수입 마커를 한 칸 올립니다. 단, 공항 재배치인 경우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공항이 배치된 도시는 더 이상 착륙권 안에 행선지 카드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행선지 액션. 행선지 카드는 항로 개척에 사용되는 카드입니다. 입찰한 칸의 금액에 맞게 돈을 지불합니다. 행선지 카드를 가져와 공개되게 놓습니다. 행선지 카드 위에 돈이 있으면 함께 가져옵니다. 해당 칸에 배치된 기술자를 회수합니다. 남겨진 모든 카드 위에 보너스로 일 달러씩 올려놓습니다. 카드 더미에서 모든 빈칸에 카드를 채웁니다. 십. 비행기. 행선지를 연결하려면 비행기가 필요합니다. 비행기는 네 군데의 입찰 트랙이 있고 처음에는 삼 번 크루저와 사 번 제트칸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각각 삼 라운드와 육 라운드에서 개방되어집니다. 입찰한 칸의 금액에 맞게 돈을 지불합니다. 해당 칸에 비행기를 가져옵니다. 단 비행기가 트레이에 없으면 비행기는 가져올 수 없습니다. 단 돈은 지불합니다. 해당 칸에 배치된 기술자를 회수합니다.
비행기의 종류. 리무어, 운항거리 일, 클리퍼, 운항거리 이, 크루저, 운항거리 삼, 제트, 운항거리 사. 비행기의 날개 끝에 막대의 개수로 운항거리를 알 수 있습니다. 항로. 도시와 도시를 연결하기 위하여 항로 개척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항로 개척을 위해서는 이착륙 권한과 운항거리에 맞는 비행기가 필요합니다. 만일 위에 두 조건이 맞지 않으면 기술자는 아무런 일도 할 수 없게 됩니다. 착륙 권한. 해당 도시에 자신의 공항이 있는 경우, 해당 도시에 행선지 카드를 가지고 있는 경우, 버리지 않음. 해당 도시와 같은 지역에 동일 색상의 행선지 카드를 한 장 버리는 경우, 해당 도시와 다른 지역이며 동일한 지역의 행선지 카드를 두 장 버리는 경우. 운항거리. 도시 간의 거리로 항로 위에 다이아몬드 칸의 숫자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와 미드웨이는 일의 운항거리가 필요하며 호놀룰루와 미드웨이는 이의 운항거리가 필요합니다. 비행기의 운항거리는 날개에 표시된 막대의 숫자로 알 수 있습니다. 운항거리 이상의 비행기를 선택하여 해당 숫자 위에 올려놓습니다. D. 항로 트랙 우선순위에 따라서 가장 왼쪽에 있는 붉은색 플레이어가 가장 먼저 항로를 개척합니다. 미드웨이와 호놀룰루의 항로를 개척하기로 합니다. 미드웨이에는 붉은색 공항이 있어서 이착륙 권한이 있습니다. 호놀룰루 행선지 카드가 있어서 이착륙 권한을 가집니다. 두 도시 간의 운항거리는 이입니다. 운항거리 이에 맞는 비행기를 해당 숫자 위에 배치합니다. 운항거리 이에 맞게 수입 트랙을 두 칸 전진합니다. 해당 칸에 배치되어진 기술자를 회수합니다. 다음 항로 트랙의 우선순위인 노란색 플레이어가 항로를 개척합니다.
이. 지시사항. 지시사항 카드 한 장을 얻습니다. 이. 지시사항 트랙의 우선순위에 따라서 가장 왼쪽에 있는 붉은색 플레이어부터 카드를 한 장씩 순서대로 받습니다. 세 칸이 모두 차면 더 이상 지시사항 칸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지시카드 아래 부분에는 검정색으로 사용할 단계가 표시되어 있고 붉은색으로 사용할 시점을 알려줍니다. 이곳의 기술자는 회수되지 않고 계속 남은 후 다음 라운드의 기술자 배치 단계에서 우선 배치 권한을 가장 왼쪽 플레이어부터 갖습니다. 팬암 단계. 팬암이 노선을 확장하면 플레이어들은 수익을 얻고 주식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팬암 노선 확장. 한 플레이어는 이벤트 카드에 표시된 주사위 개수만큼 주사위를 순서대로 굴려서 해당 노선을 확장합니다. 팬암의 최초 노선 확장은 마이애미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처음부터 매각 대상의 노선을 팬암에게 반드시 판매해야 합니다. 주사위 눈의 노선 표시. 아시아, 태평양 노선, 남아메리카 노선, 유럽 노선, 팬암 노선. 주사위의 아시아, 태평양 노선과 유럽 노선이 나왔습니다. 아시아, 태평양 노선인 마이애미와 하바나 사이에 팬암 토큰을 올려놓습니다. 유럽 노선인 마이애미와 뉴욕 사이에 붉은색 플레이어의 비행기를 회수하고 노선거리에 맞게 수익 오 달러를 얻고 수익 트랙에서 노선거리만큼인 한 칸을 내리고 팬암 토큰을 해당 위치에 올려놓습니다. 주사위에 팬암 마크가 나오면 처음부터 본인의 항로 중 원하는 곳에 항로 하나를 반드시 팬암에게 판매해야 합니다. 때는 팬암 항로와 연결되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팬암에게 판매된 항로는 더 이상 게임에서 사용되지 않습니다.
수입 얻기. 모든 플레이어는 수입 트랙에 현재 올려진 수입 마커만큼 돈을 은행으로부터 받습니다. 주식 구매. 한 플레이어부터 주식 트랙에 올려진 주식 마커의 금액만큼 주식 한 장당 돈을 지불하고 원하는 만큼 구매합니다. 라운드 종료. 선 플레이어 마크를 시계 방향으로 넘겨줍니다. 두 번째 라운드가 끝나면 크루저 타일을 공개하고 다섯 번째 라운드가 끝나면 제트 타일을 공개합니다. 공개된 비행기는 다음 시작되는 라운드부터 구입할 수 있습니다. 게임 종료. 일곱 번째 라운드가 종료되면 게임이 끝납니다. 플레이어 중 가장 많은 팬암 주식을 보유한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만일 주식 보유량이 같으면 돈이 가장 많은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그것마저도 같으면 공동으로 승리합니다. 이상으로 팬암 게임 설명을 마치겠습니다.